지금 보시는 아파트는 경기도 안양시에 있는 한 아파트입니다. 단지 이름은 목련 이 단지. 범계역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평촌 학원가도 가까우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중심상권, 백화점, 평촌중앙공원, 관공서, 대학병원까지 어느 하나 빠질 것 없는 좋은 입지의 단지입니다. 일기 신도시 재정비 사업을 한다면 가장 먼저 진행이 될 선도지구로 선정되기에도 매우 유리한 입지 조건을 갖춘 이 아파트. 하지만 최근 시세는 그 기대감과는 반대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과거 최고 구억 삼천칠백만 원까지 거래가 되었던 이곳 이십삼 평은 이천이십이 년 말 가파른 금리 인상과 함께 육억 원까지 가격이 급락했습니다. 그리고 수도권 아파트 가격이 반등하자 이 아파트 또한 칠억대 중반까지 가격을 회복했었는데 최근에는 오억 구천만 원, 오억 팔천칠백만 원에 거래가 연달아 되면서 이천이십이 년 말 가격보다도 더 떨어진 실거래가 찍힌 겁니다. 왜 가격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리모델링파와 재건축파 사이의 갈등 문제, 그리고 분담금 문제 때문입니다. 안양시의 많은 아파트들은 보다 빠른 재정비 사업을 위해 재건축이 아닌 리모델링으로 사업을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일기 신도시 특별법이 통과되면서 리모델링이 아닌 재건축을 추진하자는 목소리 또한 커진 것입니다. 두 입장 사이에 갈등이 좁혀지지 않는 상황이고 그 어느 한쪽으로 결정이 난다고 하더라도 조합원들이 추가로 내야 하는 분담금이 최소 삼억, 사억 이상이기 때문에 매수자들이 쉽게 매수하지 못하고 오히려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목련 이 단지뿐만 아니라 목련 삼 단지, 공작부영, 초원마을, 대림, 대원, 성원 등 많은 단지들에서 비슷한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일기 신도시 특별법 통과로 가격 상승의 기대감을 받았지만 오히려 지금은 갈등과 분담금 이슈로 골머리를 썩고 있는 안양시. 이번 영상에서는 경기도 안양시에서 최근 두 달간 가장 많이 하락한 단지들을 살펴보고 이를 통해 안양시 아파트의 시세 흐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양시 하락 팔 위입니다. 팔 위는 만안구 석수동에 위치한 석수 엘지빌리지 삼십이 평입니다. 이천일 년식 천팔백칠십이 세대. 입지를 보면 장단점이 명확한 단지입니다. 일 호선 석수역이 근처이고 내년에는 신안산선까지 개통될 예정이라 더블 역세권에 서울로 가는 교통이 좋지만 안양 중심부와 다소 동떨어져 있고 규모도 작은 주거지역이다 보니 주변 인프라가 부족하다는 아쉬움도 있습니다. 왼쪽은 안양천, 오른쪽은 산으로 막혀 있어서 주변이 개발되는데도 한계가 있어 보입니다. 이 아파트 삼십이 평형은 과거 최고 구억 사천만 원까지 거래가 됐다가 최근에는 육억 삼천만 원에 거래가 찍히면서 삼억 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고점 대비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호가를 확인해보면 삼십이 평 저층이 육억 오천만 원부터 구층이 육억 칠천만 원부터 있습니다. 전세 매물은 사억 원부터로 매매 전세 차이는 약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석수동 석수 엘지빌리지 삼십이 평이 하락률 삼십삼 퍼센트로 최근 안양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팔 위 단지였습니다. 안양시 하락 칠 위입니다. 칠 위는 동안구 호계동에 있는 평촌 더샵 아이파크 삼십사 평입니다. 이천십구 년식 천백칠십사 세대, 지하철역에서는 다소 멀지만 평촌 학원가가 도보권으로 가깝습니다. 평촌이 학군지로 알려진 지역인 만큼 학원가와 가까운 것이 큰 장점입니다. 자유공원과도 가까워서 산책하기 좋고 단지 주변에 신축 아파트가 많이 들어서고 있어서 주변 인프라도 개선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 삼십사 평형은 과거 최고 십삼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실거래가 되었지만 최근에는 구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시세가 약 사억 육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고점 대비 하락률은 삼십삼 점 이 퍼센트로 오늘의 하락 칠 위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 올라와 있는 삼십사 평의 호가는 구억 오천만 원부터이고 전세는 칠억 원부터 있어서 매매 전세의 갭은 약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신축이면서 평촌 학원가와 가까운 호계동 평촌 더샵 아이파크 삼십사 평이 하락률 삼십삼 점 이 퍼센트로 칠 위 단지였습니다. 안양시 하락 육 위입니다. 육 위는 동안구 평촌동에 위치한 인덕원 센트럴 푸르지오 삼십이 평입니다. 이천일 년식 천구백구십육 세대, 사 호선 인덕원역에서 도보 약 십 분 거리에 있는데 인덕원역은 지티엑스-C 노선과 과천 지식정보타운지구 개발이라는 큰 호재들이 있는 지역이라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곳입니다. 이 아파트 삼십이 평은 과거 최고 십이억 사천만 원까지 거래됐다가 최근에는 팔억 이천칠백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약 사억 천삼백만 원 하락했습니다. 고점 대비 하락률은 삼십삼 점 삼 퍼센트입니다. 호가를 살펴보면 현재 올라와 있는 매물은 저층이 칠억 이천만 원부터 중층이 팔억 천만 원부터입니다. 전세는 사억 오천만 원부터로 매매 전세의 갭은 약 이억 칠천만 원입니다. 호재 많은 인덕원역 근처에 위치한 인덕원 센트럴 푸르지오 삼십이 평이 하락률 삼십삼 점 삼 퍼센트로 안양시 하락 육 위 단지였습니다. 안양시 하락 오 위입니다. 오 위는 만안구 안양동에 있는 안양 씨엘 포레자이 이십사 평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식 천삼백구십사 세대, 도심 속 숲세권 단지이지만 지하철역과 거리가 멀고 주변 인프라도 다소 부족합니다. 이 아파트 이십사 평은 과거 최고 구억 천만 원까지 거래됐다가 최근에는 육억 원에 거래되면서 시세가 약 삼억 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고점 대비 하락률은 삼십사 점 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올라와 있는 매물의 호가는 저층이 오억 육천만 원부터 고층이 육억 원부터이며 전세는 삼억 팔천만 원부터로 매매 전세의 갭은 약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신축이지만 입지가 다소 아쉬운 안양동 안양 씨엘 포레자이 아파트 이십사 평이 하락률 삼십사 점 일 퍼센트로 안양시 하락 오 위였습니다.
안양시 하락 사 위입니다. 사 위는 만안구 안양동에 있는 지능 오 차 아파트 이십일 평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식 사백삼십이 세대, 지하철역과 거리가 도보 약 이십 분 정도로 멀고 주변 인프라도 다소 부족합니다. 입지가 아쉬운 만큼 가격은 저렴합니다. 이 아파트 이십일 평은 과거 최고 오억 천만 원까지 거래되었는데 최근에는 삼억 이천만 원에 실거래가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구천만 원, 하락률은 삼십칠 점 삼 퍼센트입니다. 주변을 함께 보면 바로 근처에 위치한 박달 우성 아파트 역시 최근 거래에서 하락률 삼십칠 퍼센트를 기록하며 비슷하게 시세가 떨어진 상태입니다. 현재 이십일 평의 호가는 삼억 육천만 원에 나와 있고 전세 매물은 없습니다. 하락률 삼십칠 점 삼 퍼센트의 안양동 지능 오 차 아파트 이십일 평이 최근 안양에서 가장 많이 하락한 사 위 단지였습니다. 삼 위입니다. 삼 위는 동안구 호계동에 있는 목련 이 단지 이십삼 평형입니다. 인트로에서 소개드린 단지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식 구백구십사 세대, 사 호선 범계역에서 가깝고 학교, 공원, 상권, 병원까지 고루 갖춘 입지입니다. 리모델링으로 방향이 결정되긴 했지만 여전히 재건축으로 추진하려는 움직임도 있어서 갈등 상황이 종료되지는 않았습니다. 이 아파트 이십삼 평은 과거 최고 구억 삼천칠백만 원까지 거래가 되었다가 최근에는 오억 팔천칠백만 원에 실거래가 찍혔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오천만 원, 하락률은 삼십칠 점 사 퍼센트입니다. 주변 단지를 함께 보면 목련 구 단지가 최근 거래에서 하락률 삼십삼 퍼센트를, 목련 육 단지가 하락률 삼십이 퍼센트를 기록하며 이 단지만큼은 아니지만 주변 단지들 또한 시세가 크게 떨어진 상태입니다. 현재 올라와 있는 매물의 호가는 저층이 육억 원부터 고층이 육억 삼천만 원부터입니다. 전세는 이억 삼천만 원부터 올라와 있어서 매매 전세의 차이는 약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범계역 초역세권의 목련 이 단지가 하락률 삼십칠 점 사 퍼센트로 안양시 하락 삼 위 단지였습니다. 다음은 안양시 하락 이 위입니다. 이 위는 동안구 관양동에 있는 공작부영 아파트 이십 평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식 천칠백십 세대, 사 호선 평촌역 근처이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모두 가깝습니다. 이것 또한 리모델링파와 재건축파의 갈등이 있는 상황입니다. 이 아파트 이십 평은 과거 최고 칠억 원까지 거래가 되었다가 최근에는 사억 이천사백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칠천육백만 원, 하락률은 삼십구 점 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올라와 있는 매물의 호가는 저층이 사억 사천만 원부터 고층이 사억 오천만 원부터이며 전세는 이억 삼천만 원부터로 매매 전세의 갭은 약 이억 천만 원입니다. 관양동 공작부영 아파트 이십 평이 하락률 삼십구 점 사 퍼센트로 안양시 하락단지 이 위였습니다.
안양시 하락 일 위 단지입니다. 일 위는 동안구 비산동에 위치한 샛별 한양 일 단지 십칠 평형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식 천이백육십이 세대, 사호선 범계역에서 도보 약 십삼 분 거리이고 단지 근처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의천, 대형마트가 있습니다. 과거 최고 육억 팔백만 원까지 거래됐던 이곳 십칠 평은 최근에는 삼억 오천삼백만 원의 거래가 찍히면서 가격이 이억 오천오백만 원 하락했습니다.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로 최근 안양에서 거래된 단지 중 가장 크게 하락한 단지입니다. 지금까지 경기도 안양시의 최근 거래 단지들을 살펴봤습니다. 안양시에서는 최근 공급 물량이 매우 많았기 때문에 분당이나 일산 등 다른 일기 신도시와는 달리 신축 아파트들이 적지 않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미 도시가 완성되어 있는 상태에서 빈 땅에 신축 아파트들을 지은 것이다 보니 도시 중심부보다는 외곽인 경우가 많고 지하철역과도 거리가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결국 입지만 본다면 역 근처의 구축단지들을 따라올 수가 없는 거죠. 만약 역 근처의 구축단지들이 일기 신도시 재정비 사업을 통해 대규모 신축단지들로 거듭나게 된다면 그때는 안양시의 위상이 다시 한번 달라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문제는 일기 신도시 특별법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올라버린 공사비 때문에 이제는 그 사업성에 대해 누구도 확신할 수 없게 되었고 한동안은 난항을 겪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파트 랭커였습니다.